반갑습니다. 한빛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무안면 소재지에 있는 촌집과 건축 가능한 텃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은 무안면 소재지에 위치하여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입지입니다. 먼저 전체적인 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우리 집은 무안면 소재지에 위치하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 건폐율 60%이고 대지 면적 82평에 텃밭이 118평입니다. 우리 집은 본채에 방이 둘, 샤시마루, 주방, 보조주방, 욕실, 세탁실, 창고 구조이고 아래채에는 방이 한 칸 있습니다. 옛날 촌집을 리모델링 하셔서 살기 편리하게 수리를 잘하셨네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 취사는 LPG 가스, 급수는 상수도입니다. 우리 무안면은 병원, 은행, 마트, 관공서, 식당, 학교, 파크 골프장, 주유소, 목욕탕, 오일장 등 모든 생활 인프라를 갖춘 입지입니다. 내부 수리된 촌집 82평에 건축 가능한 부지 118평, 모두 1억 7천만 원에 매매하십니다. 도로에 잘 접한 건축 가능한 부지 118평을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별도로 매매하십니다. 텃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건폐율이 60%로 건축할 수 있는 알짜배기 땅입니다. 주인께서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신데 벽돌조 창고와 비닐하우스는 철거를 하시고 건축을 구상하셔도 좋을 건축 부지입니다.
우리 텃밭은 무안면 소재지에 올라앉아 있어 동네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조망이고 일조권이 아주 좋습니다. 건축 가능 부지 118평 매매 가격은 9,500만 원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가득 빛나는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